이 횡단보도의 따르릉 소리도 홍콩을 대표하는 소리가.
아, 그게 홍콩?
다시 가고 싶다.
완차이.
어머 어머.
아, 여긴 또. 되게 색깔이 되게 다양하네, 여기는.
그렇게. 여기 저 주황. 그래, 건물에 색이 있어.
색만 보면 무슨 유럽 같다.
저기 파란 건물 있는데?
요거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예쁜 파란색인데?
그러니까.
어우, 저런 파란색이 있어?
꿈과 사랑이 가득한 파란 나라를 보았니 천사들이 사는 나라 파란 나라를 보았니.
저게 홍콩에서 제일 오래된 집이래요.
저게?
1920년대에 지어진 건데.
우와.
아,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 건물이 1922년에 지어져서 지금 100년 넘게 사람이 계속 살고 있는 집이에요. 홍콩에서 제일 오래된 집.
와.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문화재급인 거예요. 근대 문화유산인 거지. 그래서 이게 이름이 통라우라고 부르는데.
통라우.
통이 당나라 할 때 당자를 통으로 하고 라우가 집을 뜻하는 루라는 한자 있잖아요.
그렇지, 루.
그러니까
아, 통라우.
알아.
통라우. 중국집.
그치, 그런 뜻인 거예요.
오.
이게 중국식 집이라고 불린 이유가 실제로 홍콩에 중국에서 온 사람들이 살 때 중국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살았대요.
아.
우리나라로 치면 다세대 주택 같은 건 거죠?
그러네. 근데 공동주택으로 4층짜리 건물이 아직도 이렇게 튼튼하게 남아있네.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되게 혁신적이었던 거지. 그게 가능한 거는 여기가 홍콩이니까 영국령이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했던 것 같아요.
오. 현대식으로 개량한 공동주택.
네. 네.
아.
이게 통나무가 시작된 게 19세기라고 하잖아요.
네.
그때가 이제 막 이제 개발이 될 때였고 인구가 중국 본토에서도 많이 넘어오고 하는 그때였기 때문에 갑자기 건물이 많이 필요해진 거죠. 고층으로 지어야 되고 빨리 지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철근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써야 되고 그러면서 기존에는 없었던 스타일인데 그래서 홍콩의 통나무가 약간 그런 새로운 프로토타입이 된 거죠.
이런 데는 대부분 다 1층은 가게고 2층부터 주거로 돼 있거든요.
아, 그렇지. 아.
이런 식의 건물들이 1층에 상업이 있고 2, 3, 4층으로 돼 있는 이거는 대부분 우리 유럽에 가면은 도시들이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지. 아, 요즘 말하면 주상복합 아닙니까?
네. 주상복합으로 다 건물이 된 거고 특히 다른 점은 발코니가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게 큰 차이점인 거죠.
저 발코니 하나 때문에 무슨.
참 발코니 있으면 좋은데.
맞아요.
좋지.
느낌이 달라.
통라오?
그리고 또 들어보니까 홍콩에서 최초로 서양식 발코니를 달았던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최초구나.
네.
아니, 근데 색깔이 왜 파란색을 칠했을까요?
그러게, 무슨 적어도 정체성인 건가?
그 이유가 되게 웃겨요.
뭐예요?
응?
보수를 할 때 그때 창고에 있는 페인트가 파란색밖에 없어가지고 파란색으로 칠했대요.
진짜 현실적이다.
그렇게 단순한 이유가?
<laughs> 정말 단순하지.
정말 별 이유가 없네요.
우와, 아니야.
아니, 근데 보시면은 여기는 파란색인데 지금 저 옆에도 이게 이어진 건가요?
와. 예. 그쵸.
흰색으로 돼 있는데 저건 왜 그래요?
다 떨어졌나 보지?
같은 거.
정답! 파란색 페인트를 칠하다가 파란색 페인트가 똑 떨어졌어.
근데 그러면은 3층까지 칠하고 4층이 딴 색깔이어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럴까?
오, 역시.
오.
혹은 그러니까 저기는 이 파란색 존은 정부가 소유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아, 어머. 어머. 주인이 달라.
저 하얀색 건물은 민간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이에요.
희한하더라고.
저럴 수가 있나?
와.
소유주가 달라서 그렇게 된 거래요.
와, 희한하다.
희한하죠.
아, 분리된 건물이 아닌데 이렇게 소유주가 다른 거네요. 와, 확실히 가까이서 보니까 다른 여타 건물들이랑 조금 더 다르긴 하네요.
달라, 달라.
창문도 훨씬 더 크고 다른 집들에 비해서.
근데 여기서 저는 흥미로운 거가 여기에 슬라브 두께예요.
네.
이게 진짜 최소한 두께인 것 같아.
아, 1층과 2층 사이에?
요거.
요거?
여기
네.
저렇게 얇아?
층간소음 당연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얇다.
위에서 이렇게 걸면 다 소리 들려.
그럴 것 같은데.
와.
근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특징은 천정고가 그래도 꽤 높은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층고가. 안에까지 햇빛이 들어가게 하려면 창문을 세로로 길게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바람도 지금 통하겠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요즘 건물보다는 내가 볼 때는 좀 천정고나 이런 거는 유리한 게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 근데 흥미로운 게 이거가 만들어질 때 건축 법규가 생기거든요.
네.
건축법이요?
1884년쯤인가에 홍콩에 페스트가 돌아서
응.
아.
이게 인구 밀도가 어마어마했을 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러면 사람들이 막 모여 살면은 전염병이 돌고 그러면 큰일 나죠.
와.
그래서 만들어진 법들이 몇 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옆집하고 건물 사이를 최소한 1.8m는 띄어라.
그리고 바람도 지금 통하겠다.
1인당 1.65제곱미터의 면적은 최소한 확보해야 된다.
어. 맞아, 맞아.
와.
뭐예요, 저게?
옛날에 이러고 산 거야?
주방, 화장실, 세탁실이 다 하나예요.
아, 아침에 난리였겠다.
대박이다.
그죠?
그리고 또 4층 이상 짓지 말아라. 이제 그런 법이 생겼었어요. 근데 나중에 풀어져요, 그게. 예, 도저히 이게 막 50년대 넘으면서 막 너무 인구가 늘어나니까 야, 4층 지어서는 우리 못 살겠다. 그래서 이제 그다음에 확 풀어줘서 뭐 9층, 10층 나오죠.
굉장하다.
와.
아, 2층 빌딩 여기 진짜.
여기도 저기 많이들 사진 찍으러 가죠.
저 완전 꼭 찍어야 되는 데죠.
아, 여기 저 찍었어요. 저희 인별에 담겨 있습니다. 사용.
초이홍 아파트.
무지개 아파트.
아, 초이홍이 무지개예요? 우와. 원통형.
자, 특별한 건물이니까 기념사진이라도 하나 남기는 걸로.
그래요. 진짜.
여기?
어우, 잘 나왔다, 사진.
와. 저 약간 흑백으로 바꾸면 독립.
독립운동가.
상해 임시정부. 예.
아니, 블루하우스가 이제 홍콩의 문화재라고 했는데 파란색으로 칠해놓으니까 약간 인형의 집처럼 좀 귀여웠거든요, 저는.
귀엽네.
아까 저희 블루하우스가 오래된 건물이라고 하지만 옆집들도 사실은 30년대, 50년대 정말 옛날에 지어진 집들이라 하더라고요. 네.
오히려 옛날이 건물 모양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더 다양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과감하고.
과감하고.
맞아.
또 블루하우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감탄스러웠던 게 홍콩의 건축 규제에 따라 지어진 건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찌 보면은 그 건축법이라는 거를 1920년대에 만들었다는 게 굉장히 좀 시대를 앞서가지 않았나라는 그런 그러니까요.
그 당시 그런 법이 있었다는 게. 대단하다.
근데 이 건축 규제 중에 1.65제곱미터 요 면적은 좀 너무 좁은 거 아니에요?
맞아.
1.65제곱미터면 몇 평인 거예요?
한 반평 정도 돼요. 사람이 딱 누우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가로 70cm에 세로 2m 정도면 딱 끝나는 거잖아요. 이런 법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그 정도도 안 지켜지고 옆으로 누워서 자고 막 이런 스타일로 살았던 거예요.
지옥에.
옛날 기록을 보시면은 그 조그마한 방에 20명, 30명이 살았대요.
에?
어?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최소한의 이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기준을 만들어 준 거죠, 사실은 저 법이.
근데 실제로 이제 주윤발도 그 홍콩 그 옆에 있는 라마섬이라고 하는 섬에서 살던 굉장히 가난하게 살던 배우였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라마섬에 살다가 가족들이 전체가 이제 홍콩으로 건너와서 통라오에서 살았는데 그때 정말 단칸방이지만 거기서 할아버지 할머니랑 함께 10명의 식구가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야.
주윤발 배우는 키도 큰데 그 좁은 방에서 10명이 어떻게 잤을까 그게.
근데 그런 방에서 뭘 같이 먹잖아? 진짜 맛있다.
다 맛있어.
다 맛있어.
그 아까 잠깐 화면에 나왔던 익청 빌딩도 그 통라오라고 했잖아요. 저기 가면 진짜 관광객들이 <laughs> 엄청 사진 찍거든요. 거의 바닥에 놓고 막 이렇게 어떻게 나오게 하나 열심히 찍는데 찍으셨죠?
맞아. 아니, 익청은 안 가봤어요.
아 진짜?
네.
의외네요.
익청은 또 안 건드렸구나.
왜 안 건드려? 그래서 아직 핫해요. <laughs> 내가 안 가서 아직 핫하고 무지개 아파트는 좀 살짝 기울고 있어요.
듣지도 못해서 무지개 아파트.
그냥 안 들어봤지?
무지개 아파트 내년에 철거된대.
맞아요.
나의 영향력을 아시겠어요?
와, 이 정도야?
나는 그냥 철거를 시켜요. 네.
야, 전현무가 스치고 가면 철거.
집에만 계세요, 집에만.
아니 근데 제가 무지개 아파트 간 것도 곧 없어진다고 그래서 빨리 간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미리 알았구나.
재개발 조합에서 진짜 좋아하시겠다.
너무 좋아하죠.
근데 익청 빌딩도 보면 규모가 제법 크잖아요. 이 홍콩에서 왜 통라오 대신에 아파트가 짓기 시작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그 인구 밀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고층 아파트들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홍콩에 되게 역사적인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 1953년에 그 삼수입부 옆에 세키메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서 엄청나게 큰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때만 해도 홍콩 사람들이 이제 계속 산 쪽에 판자촌을 지어 나갔는데 그 판자촌이 대부분 나무로 지어진 집들이다 보니까 아마 이재민이 거의 5만 8천 명이 발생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는 이 5만 8천 명을 최대한 빨리, 최대한 많이 수용하기 위해서 이제 공영주택을 짓기 시작을 했는데요. 메이호 하우스라고 하는 이 공영주택이 지어질 때 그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이 디귿자 형태의 아파트들을 수십 개를 지어놓은 거예요.
다행이네.
홍콩 같은 경우는 다녀보셔서 알겠지만 되게 좁은 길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큰 오픈 스페이스가 거의 없는 도시란 말이에요. 근데 아파트를 만들게 되면 아파트 동하고 동 사이를 스페이스를 띄울 수 있으니까 채광과 통풍이 훨씬 좋은 컨디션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홍콩 사람들은 저런 아파트를 더 선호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더 들어요.
근데 사실 뭐 공영주택 하면 우리가 생각하기엔 되게 네모 반듯하고 그런 것도 좀 뭔가 만들기 쉬워 보이는 느낌인데 저 되게 멋지게 생긴 원통형 공영주택.
네.
저거는 짓는 것도 쉽지 않고 되게 도전적인 <laughs> 느낌이거든요.
원통형은 더 어려워요, 짓기?
아니요, 뭐 사실 똑같이 올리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단 저렇게 원통형으로 만들면 뭐가 돼요? 다른 층이 보여요.
그러니까.
판상형 아파트에 가면은 내가 18층에 살면 17층 사람이나 20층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저 뚫린 스페이스로 다른 층의 사람들이 이동하는 걸 다 볼 수가 있잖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같은 동에 사는 사람들의 커뮤니티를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커뮤니티.
네. 그 중국 전통 건축 중에 이렇게 동그란 원통형의 주거가 있어요.
그 이름 뭐였지? 사람 많이 사는데?
토루.
토루.
네. 토루?
네. 최초의 아파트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 동그란 형태로 돼 있어요.
동그랗게 해가지고 거기에 막 이렇게 사람들이 다
네. 네.
어머!
층마다 막 모여 살고.
네.
와.
근데 그거를 제가 볼 때는 익숙히 아는 이쪽 남쪽 중국의 사람들이 저거를 디자인할 때 아, 커뮤니티를 만들려면 원형으로 된 공간이 좋지라고 생각을 해서 저걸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유 교수님도 얘기 못 하시는 건데 제가 발견했습니다. 보시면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팔자입니다.
아, 그렇네.
팔자잖아.
아, 팔이네, 이렇게.
네, 쌍팔, 팔팔입니다.
팔팔이네.
아, 요런 것도
이거 놀랍다.
요거 팔려.
제가 지금 본 거예요?
아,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네. 홍 교수라고 불러줘요.
아.
저거 하나로?
아니, 근데 저거 88 하나로 교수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좀
그렇게 쉬워?
약간 이렇게 팔팔이잖아,
그렇잖아요.
아, 근데 진짜 소름이다.
팔팔.
팔 좋아하잖아.
응, 응.